안녕하세요, 루피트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현재 시간은 벌써 8월 넷째 주네요. 8월 19일 오후 4시 10분입니다. 국내 시장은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제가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그러니까 너무 상위 종목만 하고 뭐하고 하니까 오늘은 색다르게 코스피지수, 그리고 암호화폐 쪽에서 이더리움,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솔라나 정도 분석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 비트코인은 왜 빠졌냐 라고 하면은, 비트코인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엄 VIP 서비스에서만 제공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비트코인만은 제가 제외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무료 채널에 인사이트를 남기고 디테일은 VIP 서비스에 남겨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교육 겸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코스피지수 같은 경우는 8월 5일날 서킷 브레이커 걸린 만큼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저는 그 전에 여기만큼은 그냥 무난하게 갭 메꾸는 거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지난번에 짤막하게 얘기를 드렸는데 이미 메꿨어요. 하지만 이대로 이렇게 올라가냐, 그거에 대한 힘이 남아있냐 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은 알 수가 없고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거는 구조 훼손 부분인데요. 자, 여기 보면 여기서 저점을 올렸죠. 올려갔죠. 이렇게 고점도 올려갔죠. 그리고 나서 여기 부분이 이전의 저점을 훼손하는 갭하락이 나왔고 이 부분을 메꿨어요. 여기까지는 오케이. 여기까지는 반등 겸 retest로 판단을 할 수는 있는데 이미 여기서 한 번을 훼손이 됐기 때문에 다시 올라도 차익 실현 및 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을지 여기서 지지받을지 다시 여기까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한 번 더 눌렸다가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방향성을 결정하는 게 차트에는 정석이에요. 기술적 분석에서는. 왜냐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했어도, 자, 여러분들이 평단가, 그러니까 여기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뭐 대응이 잘 안 하지만 평단가가 여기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여기 보면은, 자, 여기서 샀죠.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추가 매수를 했다 쳐요. 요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대응적으로라도 추가 매수 및 물타기를 안 하는 좀 트레이더나 기관 투자자는 잘 없어요. 여기서 일부러 판 다음에 다시 사거든요. 그러면 평단가가 보통은 한 요 정도에 머물러져 있고 그 평단이 여기에요. 그러면 여기 정도에서부터 여기까지면 이미 이득이에요. 요 구간은 여기서 샀을 때 이미 여기 3000이 넘는 이득 구간과 똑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밑에서는 요렇게 올랐지만 이렇게 올랐지만 평단가 기준으로 보면은 여기서 이미 여기까지만 올라도 충분히 상승이 나오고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오기 때문에 눌리면 어차피 한 것보다 다시 사면 여기서 다시 또 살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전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저는 이 단기적인 파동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장기적인 파동에서는 이거 1년짜리거든요. 저점을 올라가고 채널을 그리고 있고 이렇게 상승을 가속도를 붙이느냐 안 붙이냐에 지금 방향을 앞두고 있지만, 여기서 여기 이렇게 눌린다고 해서 이 채널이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그 정도는 단기적으로 파동이 보여진다. 이 부분은 아마 나중에 확인해 보시면은 증명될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약속한 대로 이더리움을 한번 봐드릴게요. 이더리움만 보면은, 자, 앞전에 배웠던 부분이 있죠. 자, 여기서 이 부분과 여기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이 부분이 탄탄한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했는데, 항상 지지라인을 깰 때는 강한 음봉으로 깨져요. 만약에 살짝 하면 꼬리가 달렸는데 꼬리가 안 나왔죠. 그러면 이 지지라인은 곧 저항으로 발생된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낮아졌죠. 이 칸만큼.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저는 비트코인도 8,500만 원은 빠르게 올라간다고 했는데 여기 부근 근사치까지 올라가고 저항을 맞은 거예요. 그럼 앞전에 코스피 이렇게 했다가 눌리긴 눌린데 어디서 지지를 받냐, 이렇게 박스권 그린 다음에 방향성을 결정할 거다랑 똑같은 원리이기도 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파동을 봤을 때 일단은 여기서 구조가 한번 훼손됐다. 그럼 이렇게 올라도 매도 및 차익 실현 그리고 숏을 치려는 사람이 더 많다. 한 번 정도는 손절을 짧게 시도를 하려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왜? 요 정도 올라왔을 때 롱을 잡기에는 손절을 크게 잡을 때는 전저점을 잡아야 되고, 짧게 잡으려고 하면 여기인데 여기서 기대치를 요렇게까지 전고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숏이 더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속립비상. 이건 1대2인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숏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1대 3까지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구조상 자, 봐봐요. 여기 보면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고 반등이 나왔지만 이 반등이 여기와 여기에 적어도 절반 이상 부분에서 반등이 나왔냐 그 힘이 부족하다는 부분을 느꼈어요. 물론 alt장이 오면 이렇게 됐지만 얘가 다른 alt보다 힘이 세려면 한 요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오고 눌렸으면 힘이 좋은데 현재로서는 힘이 좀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의 얘 변동성이 따르고 모멘텀을 가져갈 부분은 저는 저항은 이 추세선에서 나올 것 같고요. 여기서 이렇게 그어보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보면 하락 채널을 그리고 있죠. 그러면 이 하락 채널에서 가운데 중심값이 어디예요? 잠시만요. 한 요 정도죠. 그럼 이 중심값에서 채널을 저항을 막고 있다. 제가 이렇게 쉽게 쉽게 그릴 수 있는 거는 차트를 하도 많이 보고 이러한 분석을 너무 오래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강 그었을 때 신뢰도 있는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되겠다라는 부분을 저는 이렇게 알 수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여기 그으면 또 각도가 달라져요. 이렇게 여기 보면 봐봐요. 이렇게 보면 조금 달라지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어서 또 달라지고, 보통은 아무렇게나 선을 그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연습할 땐 좋은데요. 이렇게 신뢰도 있는 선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얘가 그래도 여기 위에 이상 요렇게 여기가 얼마냐면 2700 부근 위에서 놀 때야 그나마 좀 파동이 좋아졌다. 그럼 이평선도 이쁘게 모이고 그리고 상단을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잘 봐보세요. 만약에 얘가 다시 눌린다라고 하면은 이 저점을 깰지 안 깰지는 모르겠으나 이 다음이 어디예요? 여기 구간이 나와 있어요. 여기 구간. 저점을 살짝 깰 수도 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아직까지 비트에 대비 레버리지 효과는 있으나 다른 alt에 비해 장점은 잘은 아직까지는 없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물론 15분 봉이나 1시간 봉 이런 데서는 분석을 다르게 하죠. 일봉으로 얘기를 드렸을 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자, 솔라나 같은 것만 봐도, 자, 이더리움은 여기 부분이 깨졌었죠. 근데 솔라나는 어때요? 꼬리가 발생이 될지언정 빠르게 올라왔고, 이 반등은 봐봐요. 이 반등은 50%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힘이 더 좋았어요, 이더리움보다. 그리고 하락에도 덜 민감하고, 그리고 지금 이 매물대 라인에서 잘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이더리움보다 낫다.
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물론 얘가 손익비적인 측면에서는 이게 힙소가 나왔지만 저는 여기 부분이 가장 기준이라고 봐요. 여기 부분이 만약에 캔들이 일봉상 확정 이탈이 되면 얘는 한 번 더 크게 빠질 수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 쫄 게 없는 게, 이 부분에서 만약에 오면 사고 이 부분 이탈되면 자르면 손절이 짧잖아요. 그리고 여기까지만 먹어도 손익비가 1대 10이 넘고요. 손익비라는 건 리스크 대비 기대치 수익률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위치에서 가장 짧게 내가 손절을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캔들의 몸통 라인 여기 근처에서 많은 트레이더들이 매수를 받아볼 수 있다. 근데 그걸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여기가 이탈되면 손절. 그리고 지금 부분에서는 지금 먼저 잡는다라면 여기를 손절로 잡고 기대치를 최소 여기, 그 다음에 이전의 고점 하면은 딱 어떻게 돼요? 1, 여기까지가 1대1이고요. 1대2, 1대3, 1대4. 리스크율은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 리스크율은 약 10%, 올라갔을 때는 약 9%, 15%, 20%, 30% 이렇게 잔잔잔 거래를 trailing 익절 스탑을 올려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암호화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어떤 상담받을 부분 아니면 어려운 부분 있으면 텔레그램에서 메시지를 주세요. 이렇게 제가 아이디가 여기 보면 이렇게 메시지를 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지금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에서 이렇게만 그냥 심플하게 매물대만 봐도 얘가 지금 가운데 중심값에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얘가 올라오면 일단 여기는 간다라는 얘기고, 얘가 떨어지면은 여기가 이건데 손절이 여기까지 볼 필요 없이 여기로 짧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추세선을 긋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간단하게 이렇게 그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지지를 받냐 못 받냐 하는데, 이렇게 받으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상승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원래 더 신뢰도 있게 좀 그어보자고 하면은, 자, 원래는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얘가 어떻게 돼요? 고점이 높아졌죠. 여기서. 그러면은 이거와 똑같은 라인을 이렇게 그어봤을 때, 자, 이 신뢰도가 생기죠. 이렇게 상승 채널로. 지금은 그래서 얘가 무게중심이 위로 향하고 있고 이더리움보다 낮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남은 8월달 휴가 중이신 분들도 있을 텐데, 휴가 안 갔다 오신 분들은 휴가 재밌게 보내시고, 가상화폐 같은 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남은 일정 즐겁게 보내시고 한 주 동안 또 모두 수익 많이 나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행복한 투자 생활하기를 루피트가 응원하겠습니다. 뿅!